아이, 안 보여. 어, 뭐 언제 떨어졌어?
아까 주먹? 제가 또 패주는 것 같아요. 응? 나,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졌지? 운이 없네. 에이, 뭐야. 아, 장전하기 싫어! 아, 진짜. 아니, 저기. 우와! Oh my god! 팀 전환이 있었네요. 궁금해. 야, 니가 침 먹을 거야! 저 친구들 역시 풀피어서 체력을 못 먹는 거. 아깝다. 발사! 응? 에? 저 친구 뭐야? 내가 얻어. 왜 이렇게 오늘따라. Help me. 아니, 또 왜 재장전을 하냐. 띠용, 띠용, 띠용. 같이 날 없애! 팀, 팀 전환할 수가 있었다고? 잠깐만, 이십육 대 이십, 이십육 포인트. 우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우와, 방금 뭐야? 깜짝 놀랐어요. 어, 냠! 휴. 어, 이게 진짜. 주먹으로 맞서 싸워준다! 오케이, 컷. 아니, 내가 쓰려고 했는데. 어, 그냥 내가 먹어.
어, 저쪽 발리송 있다. 부럽다. 방금 제가 못 본 걸로 해주시고. Save. Yes, yes. 이거 갖고 놀 수 있던데. 이렇게 막 갖고 놀던데. 갑자기 태블릿이 흔들리고. 깜짝이에요. 아, 잠깐만, 왜 나 혼자만 포괄 던지냐고. 얘들아, 좀 도와줘, 저기로. 저기 있잖아, 이. 와. 아쉬, 건노. 리볼버, 리볼버 들고 깡추. 친구야, 내가 체력 먹어도 돼? Thank you. 에, 아. 친구야, 딸핀데 나 좀 먹자. 어, 친구 진짜 착하다. 와, 완전 친절해요. 요즘 친구들이 그러는 건가? 발리는 뭐냐? 아, 아직도 다이아몬드. 어, 잠깐만, 나 저격수 나 금 얻었었나? 에? 금을, 금을 얻었다니. 몰랐어요. 전 조금 이따가 색상 한번 볼게요. 왜 또 떨어지냐고. 넌 내 거야. 아, 진짜. 안 돼! 아, 차, 차. Use the book study. 스페이스바. 요즘에 또 새벽인가? 그때 업데이트 된 것 같은데. 다시 돌아서. 다시 잡았나 했죠? 그래서 내가 금색을 얻었다고. 잠깐만요. 무서워.
그래, 나 체력 좀 먹어야겠어. 친구야, 넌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거냐? 나 한번 쏴봐. 안 무서워. 안 무서워라. 나 제 친구가 체력이랑 다 먹을 거야. 오케이, 냐미. 냐미. 컷. 아. 방금 됐고. Help me. 제발 끝까지만 살아남자. 제발. 아, 잠깐만. 우리 팀 졌, 졌다. 아, 진짜 우리 팀 져버리네, 이거. 태블릿은 막 컴퓨터 화면이 조금 이상하게 나오던데. 저기서 좀 방금 가져온다. 골드. 오, 좋은데. 야, 지금까지 금 얻은 게 나 지금 저격수, 저격수총 하나인데? 칼은 좀 많이 쓰긴 한데 안 얻어. 일부. 당연히 대교죠. 우와, 방 전에, 와, 전에 그냥 아예 캐릭터 그냥 두 명을 한 번에 맞춰버리기. 와. 아이, 진짜, 진짜, 진짜 밑으로 내려가는 줄 알았더니. 야미. 응, 스트레스 바이. 설치해서 내가 직접 밟고, 아, 나. 침착하게. 침착하게. 와, 나 골드 좋은데? 좀?
Hello. 난 너 뒤에 있었어. 그렇지, 나 체력 먹고 싶었어. 아니, 왜 옆에 있니? 또 내, 또 내 얼굴 보였나? 얼굴 보면 안 되는데, 비공개. 잘 안 보여. 뿅. 뿅, 뿅. 야미. 저 미니미니 뭐야? 저 녀석 저기 있다. 갑. 그럼 내가 맞춰보라, 그냥. 깜짝, 깜짝이야. 우와, 갑자기 달려들길래 깜짝 놀랐구만. 우와! 저기요? 제 헤드갑. 지금 넘버. 아, 이때 맞추네. 대고. 아주 그냥 없애버릴 거야, 나는. 무조건 어떤 사람. 방금 사기예요? 잠깐만, 이거 나인 줄 알았어. 우와, 나 골드로 안 바꾼 줄? 와, 깜짝 놀랐다. 내가 페인트 해놨었긴 했는데 그랬다가 바꿨긴 했는데. 스페이스바. 총알 먹고 쓸데없이 그냥 먹고, 어, 쓸데없이 그냥 총알 먹어버리고. 엥? 아니, 내가 지금 내가 그냥 불쌍한 것 같은데? J M 아니 M M M. 아, 이게 없어도 M 누르면 알아서 나가기 막 그런 것 뜨네. 깝.
추격전. 와, 쟤는 나를 못 보고 지나가. 바보인가? 바보는 아니겠지만 내가 안 보였겠지. 제발 글로 떨어져. 깜짝이야. 아니, 왜 계속 내가 밟히냐고! 왜 떨어졌지? 아, 내가 W를 내가 누르고 있었구나. 오케이. 나 왜 이렇게 잘해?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합니까? 따다다다다당. 엥? 하나도 안 맞았네. 따다다다. 체력 회복. 여기 들어간 척 했다가 다시 빠져나가지고. 따다다다다당. 땅, 땅, 땅. 응, 다시 빠져나가. 응? 나 어찌 살아있는 줄 알았어. 스페이스. 친구야, 내가 널 없애고 싶었지만 일부러 놔뒀단다. 따다다다다당. 따다다다다당. 그렇지, 나 체력 회복하고 싶어. 순간이동. 순간이동 해버릴 거야. 응? 누가 방금 내 집을 밟았는데? 눈이 마주쳤다. 응? 오! 할 줄 아는데, 나. 무서워요. 무서워. 엥? 어, 방금 렉 걸렸어요. 서운해. 어, 진짜 렉 때문에 억울해. 아, 저 친구도 막 나처럼 모종사로랑 저기 올, 핵처럼 올라가려고 하네. 친구야, 그거는 나만 할 수 있는 법이란다. 뻥이고 선생님도 할 줄 알겠지. 공수업에서 이거 한번 해볼까?
안 되는데요, 선생님? 이거 그런데 먼저 이렇게 알게 됐을 때는 사장님 거, 사장님 영상 먼저 보긴 했는데. 야미, 어, 야미, 응, 야미. 아, 진짜 지리 때문에 방해된다. 그냥 지리 그냥 아예 없애버릴 거야. 최대한 많이. 딴 데로 치워. 지뢰 밟아, 그냥. 그렇지, 그 친구 없어져. 어이, 억울해, 억울해. 십연승? 딸락? 어차피 다 이겼어. 와, 이 친구 산탄 돌격. 저거 엇갈리게 하는데? 땅. 터. 혼자서 부섭 들어갈까? 얘들아? 어디 보자, 서브 들어갔어. 들어가주면, 아, 여기 위에 새로 고치. 여기 위에 새로 고치. 우리만의 시간. 여러분, 이제 그만 찍을까요? 방송에서는 이게 나옵니다. 건게임, 팀 데스매치, 개인전, 개인전 다 갑시다. 아, 건게임이네. 자, 여기에서 빠이빠이 해야 되겠네. 내 얼굴 무슨 나타나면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아니, 어, 잠깐만. 점프가 안 된다. 점프하면서 했어요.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